자, 오늘은 좀 <clears throat> 바쁘게 좀 해봅시다. 이제 향후에 DSP 보드 계속 만지겠죠? 주의사항. 한번 얘기했던 거예요. 아이고, 이것도 안 넘어가지. 자, 어디선가 들은 얘기죠. 제가 수업 중에 얘기했던 건데. 전원 회로랑 전자 회로가 연결되면 크건 작건 간에 서지가 생겨요. 무조건. 응?
283 283
서지가 생깁니다. 근데 이런 서지가 대부분 전자회로를 망가뜨리는 가장 큰 주범이에요. 정전기 때문이든 번개를 맞았건 사람 몸에서 노이즈를 맞았건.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있어요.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크게 맞으면 크게 보이는데 작게 맞으면 잘 안 보여. 정전기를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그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약하게 데미지를 받은 상태에서는 아주 약한 오동작을 하거든요. 작은 오동작. 그럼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또 만져보고 분리했다 끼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점점 상황이 악화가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clears throat> 우선은 뭐를 연결하거나 분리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컴퓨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건 단순히 우리 CPU뿐 아니라 전원 장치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것도 연결과 분리를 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최대한 분리한 다음에 해야 돼요. 스마트폰은 그냥 꼽았다 뺐다 하는데 스마트폰 배터리에는 BMS라고 과전압 과전류를 차단해주는 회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전압 과전류를 차단하는 회로가 내장되어 있으니 우리 가장 비싼 휴대폰 누구 거지 지금? 너잖아 너.
우석이 형.
아, 너 여기 와봐. 아, 오케이. 우석 일로 와봐. 220V를 한번 연결해 봅시다.
20초 연결
그냥 꽂아보자고. 과전압 과전류 보호돼.
안 돼요.
왜 안 된다고 했을까요, 쟤는?
위험하니까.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정확하게는 모두 자기가 지킬 수 있는 과전압 과전류의 보호 범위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 나는 좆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맘대로 할래요. 맘대로 하세요. 안 됐을 땐 나한테 와서 항의하지 마. 안 되는 거는 본인이 사서 해결하십시오. 라는 게 나의 의견이고, 이런 불편한 대화를 나와 원치 않는다면 처음부터 조심합시다. 내가 사던 연구실 걸 사던 망가지면은 내 손해야. 공부를 내가 못하니까. 소중히 다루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우리 허브 요거 IP 거 전원 on off 버튼 있잖아요. 요거 껐다 켰다 해서 연결하시고, 반드시 USB 이거 끌 때는 전원을 꺼진 걸 확인하고 쓰시는 섬세한 배려가 필요해요. 아니, 전자부품인데 뭐 디테일하게 그렇게 필요해요. 우리가 돈이 무한정으로 많은 게 아니잖아요. 눈으로 보이는 전원장치는 그렇게 하면 되는데 눈에 안 보이는 전원장치가 문제야. 대표적으로 정전기. 정전기는 전류 에너지는 엄청 작은데요. 전압이 문제예요. 전압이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회사 갈 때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개발한 보드가 나한테서 생긴 정전기 때문에 죽으면 고생은 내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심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 옷을 보면은 약간 특징적인 게 있어요. 패딩이나 이거 그러니까 입고 오더라도 일단 작업할 땐 벗어. 대부분 회사에서 제공하는 작업복을 입는 이유는 거기에 대부분 정전기 방지용 금속 성분이 들어있어요. 회사 짬바 같은 거, 의복 같은 거. 그래서 보면은 정전기 방지 천, 아니 뭐 의목 섬유가 뭐 방지가 있겠어요. 그거 다 거기에 이렇게 금속 가루 같은 거 좀 섞어가지고 그쪽으로 정전기가 더 잘 빠지도록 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연구실에 올 때는 이런 털 계통이나 털실, 이런 털 패딩 같은 걸 되게 조심해야 돼. 특히 보드 만질 때는. 보드 만질 때는. 그런 걸로 만지면 알 수가 없어. 뭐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기긴 생기거든요, 확실히. 근데 바로 뺐다 분리하면 될 때도 있고, 뺐다 분리하면 안 될 때도 있고, 하루 지나면 또 갑자기 돼. 그런 알 수 없는 증상이 생긴다면 분명히 뭔가 내가 영향을 준 거야. 아니면 어떤 환경 영향을 주거나. 특히 이런 겨울날은 조심해야 돼요. 왜? 습도가 낮아서 대기 중에 온도가, 수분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정전기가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조금 더 지금 저 가습했지만 털옷 입고 해도 저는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문제 있다고 한 거 아니에요? 문제는 정전기 방전을 완전해도 죽지 않으라는 법이 없거든. 그래서 조심해야 할 대상이고 정도의 차이가 있다 이거야. 그래서 적절한 습도, 적절한 조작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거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아까 보호용 회로가 있다고 했잖아요. 보호용 회로가 있지만 완전히 막는 건 아니야. 생기는 정도의 수준을 낮추는 거죠. 그리고 사람의 몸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여기 그림에도 있지만 human body가 일반 이 표준 ESD보다 조건이 약하다 하더라도 기회가 더 많아. 횟수가. 내가 평생 번개 맞을 일이 더 많겠습니까? 아니면 어디 만져서 으악 하고 전기통에서 찌릿하는 게 더 많겠어요? 당연히 번개 맞을 확률보다 어디 잘못 만져서 으악 하고 전기 오르는 확률이 더 많겠죠. 물론 번개에 비하면 훨씬 작은 에너지만 지속적인 데미지를 받는다면은 내가 고장날 확률이 있는 거지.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 우리가 연구개발하는 환경에서는 에뮬레이터랑 CCS가 설치된 컴퓨터는 필수입니다. 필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전원 투입할 때도 조심, 분리할 때도 조심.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다 연결을 하고 개발보드, 에뮬레이터, 컴퓨터 순으로 기동을 하거나 전원을 켜야 되고요. 분리를 할 때는 반대로 컴퓨터 끄고 에뮬레이터 끄고 개발보드 전원을 끄면 됩니다. 말은 쉬운데 잘 안 지켜지죠. 어떻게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해야 돼요. 습관을 들이도록. 또 아무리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각종 노이즈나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CCS에서 에뮬레이터가 끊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컴퓨터 부팅하시고 USB 포트 초기화하시고 에뮬레이터 껐다 키시고 하고 CCS에서는 빨간색 버튼 눌러서 종료하시고 이런 분리 작업을 다 하신 다음에 해야 돼요. 이미 경험해 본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더 자세히 안 해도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다시 환경을 만들었다고 했을 때 내가 개발하는 이런 에뮬레이터, 여기 요거 같은 경우는 onboard 에뮬레이터죠. 에뮬레이터가 정상 동작하는지 알려면 target config를 실행한 다음에, target config는 뭐죠? 여기 CCS, 아이고, S, CCS에서 예, SS 킨 다음에 target config 요 파일을 실행을 하면 여기 메뉴가 떠요. 그리고 onboard 에뮬레이터가 연결되어 있다면 test connection 누르세요. 그러면 쭉 하고 지금 테스트를 해서 연결이 정상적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이게 우선 문제가 있다고 뜨면 이 연결된 구조를 확인하세요. 이거는 컴퓨터 CCS랑 관계가 없어요. 여기 연결 connection 어딘가에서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서 통신이 끊기는 상태인 거예요. 그거를 한 다음에 이 test connection을 다시 확인해서 정상적으로 PC랑 보드랑 이 JTAG 통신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어디 갔어? 확인해야 뭔가 개발 환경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자, 대표적인 예로 통신이 끊기는 경우에요. 사실 이런 경우를 많이 볼 텐데, 우리가 사용하는 이 USB 전원은 기본적으로 5V 레벨이거든요. 아까 얘도 분명히 이쪽에 protection 회로가 있습니다. 이 코드에. 왜냐면 많은 장비를 우리가 꼽았다 뺐다 하잖아요. 그렇게 믿고 있어요. IP타임에서 튼튼히 만들었을 거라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일반 쓰는 전원은 수백 볼트에 테스트하죠. 그죠? 그럼 알게 모르게 여기가 절연되어 있다고 해도 얘는 또 절연도 아니야. 심지어 여러분 손으로 정전기가 생겼다. 그러면 이 보드가 죽을 수도 있고 USB 여기 안에 있는 칩이 죽을 수도 있어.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그건 알 수 없어요. 만약 전원을 껐다 켰는데도 저 USB 드라이버가 정상적으로 안 들어온다면 이 칩이 뻗은 거예요. 기능 불능. 그때는 전원을 완전 분리해서 잠깐 대기했다가 다시 연결하시고 전원 켜고 컴퓨터 reboot 한 다음에 CCS를 켜서 test connection 메뉴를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런 주의사항들이 있고, 우리가 쓰는 에뮬레이터 종류가 크게 세 종류예요. 여기 XDS100, XDS200, 560V2 제품이 있는데, 그냥 요거는 설명만 간단하게. 자, 연구실에 두 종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게 없나요? 자, 우선 여기 온보드 있죠, 온보드. 이게 100이에요, 100. 여기 아래에 있는 여기 100 제품이고, 200 제품이 3개인가 있는데 아직 안 왔죠. 저번에 AS 보낸 거.
어, 아니 더 많은데.
다 왔다고?
아, 안 왔잖아요.
아직 안 왔잖아.
그때 케이스 수리 맡기러 간 거 두 개랑 세 개 보낸 거 안 왔잖아요.
이게 예전에 한번 갔다가 온 거랑 또 그 후로 또 봤나?
또 한 번 더 보냈잖아.
전에 한 번 더 보냈었잖아요, 전에. 그때 성환이가 보낸 거.
그래서 이게 여하튼간에 연구실에 두 개가 있는데요. 100 정도도 그냥 쓸만하고요. 지금 200으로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 중이니까 쓰시면 돼요. 성능이 괜찮습니다. 뭐 이 정도 성능 차이가 안 나는데, 써봐서 알겠지만 에뮬레이터 속도가 빠르고 느리고는 중요하지 않죠. 중요하죠. 빠르면 좋은데 끊기지 않는 게 중요하지. 에러 없이 잘 실험할 수 있는. 참고는 하세요. 아, 대충 이런 성능이구나 라고. 자, 이 얘기를 하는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의 회사를 가셔서 이제 돈을 벌 텐데, 계속 이 일을 하신다면 나중에 전 개인적으로 개인 장비를 사라고 꼭 얘기를 드려요. 개인 장비를 사라고. 계속 써야 되니까. 회사에서는 이런 장비를 많이 안 사줘요. 공유 자원이기 때문에 쓰는 사람 쓰고 안 쓰는 사람 안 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기다려야 할 때도 있고 내가 개인적으로 공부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회사 가서 돈 버시면 또 이런 일을 계속 전력전자 하시면 또 TI 걸도 계속 쓰신다면 에뮬레이터를 좀 좋은 걸 사서 개인적으로 학습용으로 쓰세요. 또 업무용으로도 쓰시고. 항상 누구 거 기다리고 할 수는 없잖아. 비싼 게 제일 좋지만 내가 해보니까 뭐 저기 XDX 200도 충분해요. 어지간해서 100보다는 훨씬 나아. 200 정도만 사도 책 보고 공부하는 용도로는 충분하니까 꼭 560V2 아니더라도 나중에 뭐 경제적 여건이 되면 구입하셔서 쓰세요. 자, 그리고 팁인데 한번 예전에 누가 증상 있었어. 우리가 컨트롤 여기 창에 보이는 얘 컨트롤 슈트인데요. 가끔 컨트롤 슈트를 실행하면요 아무것도 안 뜨고 저렇게 빈 화면만 나올 때가 있어요. 이거 누가 나한테 물어봤지 이거?
제가 뭐 네.
네가 물어봤나? 아, 이렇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당황하지 마세요. 이게 아직 뭔가 디버깅 내용이 있는 건데 여기 TI Control Chute Eclipse, Eclipse 그걸 갖다 쓴다고 했죠. Eclipse Workspace라는 폴더에 .metadata라는 이 폴더가 있어요. 요거를 삭제하십시오. 삭제한 다음에 다시 껐다 키면 정상적으로 화면이 돌아옵니다. 아셨죠? 자, 여기까지 이제 끝냈고, 잠깐 끊을까?